안녕하십니까. 찌를 보는 남자입니다. 어, 어제 어, 저쪽 위쪽에서 어, 이틀 삼 일 전에 통발 설치해 놓은 거 수거하러 갔다가 <laughs> 어, 두 개 설치했는데 어, 도난당했습니다. 어, 누가 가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래서 제게 있는 거 두 개, 어, 한 번 더, 어, 이쪽에, 어, 설치를 했는데요. 오늘 그 결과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몇 마리, <laughs> 그래도 몇 마리 들어갔습니다. 아유. 예, <laughs> 여기도 몇 마리, <laughs> 여기도 이렇게 몇 마리 들어갔습니다. 아유. 자, 아, 저는, 어, 얼른, 어, 이거, 어, 수거해서, 어, 놓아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어, 또, 어, 제가 생각해 놓은 장소로 여러분들을, 어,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